네, 안녕하십니까. 브라보TV 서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썸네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유한양행을 사랑해 못지않는 열 가지가 넘는 열한 가지 이유를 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까 해서 이렇게 영상 제작하고요. 영상 내용은 좀 편파적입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여러 가지 기업들을 리서치하고 오늘도 제가 저기 킨텍스에 이차전지 박람회 다녀왔거든요. 어, 근데 이제 제가 발로 뛰고 이렇게 눈으로 보면서 느끼는 게, 우리 같이 오늘 그 이사님이 있습니다. 참치형이라고 유명하신 분이 있는데 똑같이 참 느꼈습니다. 참 우리나라에 기업들 많다. 참 우리나라 대, 사람들 정말 어? 지금 영상 보시는 한 분 한 분 다 소중한 존재 아닙니까? 여러분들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정말 다 존경하고 감사하다라는 이야기 전달드립니다. 어, 우리 다 할 수 있습니다. 어, 다 할 수 있고 우리 되는 민족 아닙니까? 어, 여러분 우리 유한양행 오늘 이야기하면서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열한 가지 이유라고 좀 생각을 해주세요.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오늘 영상 보시면 되고, 뭐 사실 조금 편파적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지만 뭐 진짜로 뭐 제가 이 기업에 대해서 편파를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 되니까 오늘 영상 잘 보십시오. 자, 우선 한국 이, 이 호 주식회사입니다. 이 호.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주식시장이 생기고 나서 이 주식 상장이 된 회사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주식시장이라는 게 생기고 나서 두 번째로 상장된 기업이 바로 유한양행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 상식적으로 하나 알아둡시다. 일 호는 뭘까요? 뭐 포스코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제로는 한성은행이라고 지금 거의 다 알려져 있거든요. 한성은행이 뭐냐면 지금은 이제 신한은행이죠. 원래는 조은은행이었고 이제 산업은행을 거쳐가지고 신한은행으로 합병이 됐는데 어쨌든 이 호 주식회사입니다. 어. 이제 이 년 뒤 이천이십육 년에는 회사 창립 백 주년이죠. 그러니까 이때 매출액이 뭐다? 사조 원과 영업이익 사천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피이알 계산해드렸죠. 그리고 참 기특한 게 매년 무상증자와 배당을 지급해요. 이건 이제 그 상장 기업으로서 알아서 주주가치 제고를 해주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유한양행은 여러분들이 굳이 팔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어, 그리고 유보율이 약 삼천 퍼센트. 정말 뛰어난 겁니다, 여러분. 부채 비율 삼십오 퍼센트. 이야, 이런 기업이 어디 있습니까? 소니가 전 세계를 호령할 때 부채 비율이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이때도 기적이라고 했거든요. 부채 비율 삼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한 기업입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항암 분야 최초 신약 미 에프디에이 삼 상 성공했고요. 승인됐죠.
정말 대단합니다. 특히 비소세포 폐암. 폐암의 종류에는 두 가지로 나뉜다고 했죠. 비소세포 폐암만이 가장 높은 발병률과 가장 많은 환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생물보안법 최대 수혜주, 이게 중요한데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유한화학은 어 일단 정말로 명맥이 오래된 그 회사예요. 물론 유한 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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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기 <clears throat> 유한양행 자체가 오래된 기업이긴 한데, 유한화학이 어떻게 보면 사실 가장 오랜 이 공장을 만들고, 예전에 막 그 우리 약 하나 없던 나라였잖아요, 여러분. 어, 이거 유일한 박사님이, 유일한 박사님을 여러분 이순신과 감히 비교될 만한 대단한 인물입니다. 어, 이분이 이거 미국에 살아도 돼요. 근데 우리나라 이거 들고 와가지고 사업하고 그 행보를 보면 이 유일한 박사님이 사실 정부에 뭔가 막 뒷돈을 주거나 이런 것들을 안 해가지고 세무조사 엄청 많이 받고 그랬거든요. 고강도에. 근데 납세도 전부 다 해가지고 꼬투리 잡을 게 없었다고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떳떳한 사람입니다. 음, 어쨌든 칠십만 톤의 생산시설을 증설해가지고 백만 톤까지 지금 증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씨디엠오 칠십만 톤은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 많은 양입니다. 이걸 알고 계시면 되고, 길리어드 천억 규모 뭐예요? 에이치아이브이 이거 했죠. 에이치아이브이가 이거 앞으로 계속해서 길리어드가 커나가는 상황이에요. 원래 길리어드가 굉장히 잘 만들고 있었는데 경쟁자들이 나타났죠. 그래서 지금 새롭게 시작하는 가장 강력한 약에 천억 원 규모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상당히 영업이익이 많이 남을 만한 거고요. 그리고 이거 점점 점점 커질 겁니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매년 천억, 천백억 원, 천이백억 원 이렇게 만들어 올라갈 거예요. 자, 그리고 유-, 여섯 번째, 이 기적의 퇴행성 디스크 치료제. 이게 티지에프 베타를 조절해가지고 퇴행성 디스크를 치료하는데 이게 유일무이한 기술입니다. 어, 이거 지금 해외 그 기술 수출해가지고 잘 진행하고 있는데 이거 잘 되고 있죠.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되고 있고요. 얀센과 진행하던 차세대, 사세대 항암 연-, 공동 연구개발 중단. 이건 무슨 뜻이었냐면 이거 돈 줄어들어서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렉라자 임상 삼 상이 압도적으로 좋아서 그래요. 렉라자가 너무 좋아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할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돼요. 이 사-, 기존의 렉라자를 뛰어넘을 수 없겠는데? 이건 여러분 이, 이거가 사실 엄청나게 큰 단서입니다. 오에스 값이 잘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그냥 얀센에서 입증하고 유한양행에서 입증한 거예요. 음. 그리고 추가적으로 유진투자증권이 있어요. 목표가를 이십이만 원으로 설정했는데 유진투자증권이 참 말이 많죠. 어. 근데 여러분 유진투자증권은 목표가를 함부로 올리지 않습니다. 보통 다 정말 보수적으로 잡아요.
근데 이거 목표가 대폭 상향했죠. 어, 좋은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얀센의 트럼프 해리스 후원금, 이거 제가 이제 어떤 이야기냐면, 제가 제이앤제이가 얀센이잖아요. 존슨앤존슨. 어쨌든 얀센인데, 얀센이 알아서 영업을 떼어주고 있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제가 이거 보여드렸잖아요. 어, 제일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 여기 보시면 이게 그 사기업들의 후원금 내역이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어, 자, 존슨앤존슨이 여기 팔 위, 트럼프 쪽으로 팔 위, 그리고 해리스는 사 위입니다. 사 위. 그럼 이건 뭐예요? 이 기업들이 특혜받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미국은 여러분 이게 불법이 아니라 로비스트들의 흐름 관리를 개인들도 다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만 더 볼게요. 이 풍부한 파이프라인. 이거는 여러분들 이제 오늘 키움증권에서 IR 했잖아요. 이 내용이거든요. 여러분 파이프라인 보세요. 파이프라인 보시라니까요. 이게 약물이 다 달라요. 이거 진짜 많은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지금 임상 일 상 돌입해가지고 중간 진행하고 비임상 독성, 이 약의 독성이 있는지 이런 것도 검사하는 것. 그러니까 이게 에이비엘 바이오 측이랑도 하는 것도 있고, 뭐 지아이 이노베이션, 뭐, 뭐 유명한 데 다 하는데, 여기 길리어드랑 또 하고 있고, 녹십자랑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이 기업이 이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이죠. 이거 요 중에서 오십 퍼센트 실패한다고 하면 네 개거든요. 그럼 네 개는 일, 이 년에 하나씩 여러분들 호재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향후 뭐, 얼마? 십 년간. 그래서 이런 것들 하나하나 실패해도 큰 상관이 없어요. 정말로 뛰어난 지금 파이프라인 갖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유한양행은 웬만하면 실패할 만한 일들을 하지 않아요. 어. 이런 것들 제가 뭐 지금 IR 자료인데 상당히 중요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대주주 증여 문제 없음. 제가 앞서서 쓴 이 내용 중에 유보율 삼천 퍼센트랑 부채 비율이 낮은 게 보통 제약바이오 기업에는 이런 기업들이 없죠. 이에스지 씨비라던가 비더블유 이런 거 발행하고 구주주 배정 뭐 유상증자 이런 것들 진행해버리고 주가 쭉 빠지죠. 근데 얘들은 돈이 넘쳐나요. 거기다가 대주주 증여 문제가 없으면 뭐예요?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좋은 겁니다. 어. 대주주 증여, 증여 문제가 뭐예요? 예를 들면 내가 뭐 이 유한양행이라는 기업의 지분을 오십 퍼센트 갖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주식이 가격이 막 올라가지고 증여를 해야 돼. 그러면 주당 가치가 굉장히 올라가면서 증여해야 되는 돈이 많아지죠. 그죠? 그래서 대주주들은 사실 증여 문제 때문에 주가가 오르는 걸 싫어해요. 근데 유한양행은 유일한 박사가, 아, 우리는 가족 경영이라던가 대기업처럼 계속해서 그 우리 가문이 해먹는 일은 없을 거다. 전문 경영이 체제 돌입해서 재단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재단. 근데 재단이 경영권이 있을까요? 크게 없습니다. 재단은 그냥 지분구조로 돈 받고요. 그걸로 교육사업하고 사회에 환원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기업입니다. 이런 것들만 생각해도 정말 가슴이 벅차올라요. 그러면서 우리가 매동현황 한번 보자고요. 매동현황 한번 보면 문제 있습니까? 문제 없습니다. 어. 개인들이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전혀 상관없어요. 개인들 물량이 많이 들어오면 안 올라간다는데요. 그 주식 그 원두, 원데이 투데이 한 사람들이 그러죠. 이게 이만큼 들어왔던 거 하루 만에 다 나가요. 주가 올라가고 외인이 손바꿈 해버리면 개인들이 팔아주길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감히 내일 주가를 좀 예상을 해본다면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져요. 어. 시장만 크게 무너지지 않는다면. 근데 이제 지금부터는 우리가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를 계속해서 고민을 해야 됩니다. 왜? 제가 정말 뼈저리게 느꼈던 게 셀트리온이에요. 셀트리온. 이거 사십만 원에 팔려다가 이거 다 자빠졌습니다. 이거 삼십칠만 사천 원 찍고 빠졌잖아요. 이때 사십만 원 간다는 이야기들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대부분 삼십만 원에 다시 팔았어. 이런 일은 없어야죠. 그래서 이거 제가 여러분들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린 건데 다들 만족하십니다. 왜냐면 특히 시나리오 이 대응 전략 자체를 이 외인기관 매수 강도 물량 자체를 산술평균 값을 낸 다음에 제가 시나리오화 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넣으면 차트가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거대로 지금 거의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뭐 평균 한 마이너스 일, 이 퍼센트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괜찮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 그래서 지금 이거 여러분들 뭐 문자 보내면 안 주는 거 아니냐, 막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이거 드립니다. 어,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고 공일공 이일육오 육일공공으로 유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이 내용을 그대로 전달해드리는데 이 부분은 꼭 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꼭 보시고 어, 이대로만 따라가시면 아마 가장 정확하니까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갖고 계셔야 될 거예요. 정말 힘들게 만든 자료고 여러분들에게 기회 제공해드리는 겁니다. 어, 유한이라고 보내시면 유한양행인 줄 알고 제가 제공해드리니까 꼭, 어, 가져가셔서 쓰시고요. 어디에 이제 공유나 배포는 절대로 하지 말아 주십시오. 대신 구독, 좋아요 꼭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어, 저 채널 키우려고 이런 것들 만들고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꼭 해주시고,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좋아하는 만큼 저도 참 걱정이 되는 게 이제 유한양행도 들고 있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주식시장이 좀 변동성이 있잖아요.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테마성이 굉장히 강하고요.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으로 정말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해드리고 있죠. 특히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한테 유한양행 일찍이부터 이야기해드렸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거의 우리나라 최, 우리나라 최초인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예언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여기 이 어, 호수의 백조 사진 다 보이잖아요. 이때 일월 달이었습니다. 일월 달. 어, 제가 레고캠 바이오라던가 지금은 리가캠으로 바뀌었죠. 삼천당 제약이라던가 이런 내용들 보내드렸고, 이렇게 뭐예요? 알테오젠 머크와 독점계약 나온다. 그러면서 이때 시간이 언제냐면 일월 삼십일일이거든요. 어, 그 유한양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이런 것들 다 보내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매일 아침에 이렇게, 어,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다 제공해드리죠. 그러니까 그날 그날 바로바로 사야 되는 것들. 지금 반도체주 올랐고, 뭐 영풍 고려아연, 화장품, 어, 다 좋은 흐름들 나타냈죠. 이런 것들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편하게 들어오십시오. 자, 여러분들의 돈이 사실 되게 중요하죠. 어, 우리가 뭐 땅 파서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죠? 근데 뭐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을 놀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입니다. 쌀 때 사서 비쌀 때 판다. 근데 뭐라고? 비쌀 때 사서 쌀 때 판다. 지금 어쩔 수 없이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제가 이건 이제 토스 주식으로 이렇게 현황을 점검할 때 보는 건데, 여러분 미국 주식도 이렇습니다. 지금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뭐 테슬라 오 퍼센트씩 그냥 쭉쭉쭉 빠지죠. 이런 일들이 지금 허다하게 벌어지고 있거든요. 국내 시장은 어떻습니까? 오르는 친구들만 오르다가 이제는 그마저도 안 돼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렇게 빠지고 있죠. 그래서 내가 아 이제 좀 투자 좀 제대로 해보려고 뭐 손절하고 다시 들어가기도 했고, 그리고 아직도 하염없이 기다리기도 하는데, 참 여러분들한테 공통적으로 하나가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쌀, 아, 뭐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제가 아, 지금까지 주식시장의 경험을 통해서 이 시장의 특성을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특히 이제 국내 시장을 건드리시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게 추세와 이슈를 점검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두 개를 점검하면 우리가 뭐 허황되게 삼백 퍼센트 수익 납니다, 사백 퍼센트 수익 납니다, 그런 건 사기겠죠. 근데 우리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꽤나 좋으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좀 단기적으로 갖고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여러분 사람이라는 게 수익이 뭐예요? 좀 크게 나면 좋고 빨리 나면 좋은 게 사람의 습성입니다. 이건 맞잖아요. 아, 우리가 뭐 도박하자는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만 이게 사실 가장 인간의 본성에 좀 가깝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하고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 안에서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들을 알려드려요. 기사랑 호재를 알려드리고, 이게 밤 열한 시죠. 그러니까 제가 밤 열한 시, 열두 시, 새벽 한 시에도 보내드리는데 장중에 급하게는 잘 안 보내드립니다. 왜냐면 확실한 것들만 좀 보여드리, 보내드리는데 여러분들한테 그냥 계좌를 깔게요. 이게 제 계좌인데 저 서프로 아닙니까? 앞에 서시죠. 어, 오삼오이 육팔칠이 이거 뭐 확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돈 보내보셔도 됩니다. 굳이 이런 걸로 거짓말할 생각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도 손절해요. 손절하는데 꾸준히 이렇게 수익 나오잖아요. 이거 다 유한양행으로 먹었던 거거든요. 어, 유한양행으로 먹었고 추가적으로 오늘 단기적으로 매수 매도해서 어, 뭐 오늘 이렇게 단기적으로 최근에 이렇게 수익 났다는 거 보내드립니다. 이게 여러분 전문가라는 건 저는 딴 게 없다고 생각해요. 돈 벌 줄 아는 놈이 해야 돼요. 주식 할 줄 아는 사람이 알려줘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차트적으로 제가 아무리 설명을 잘해줘봤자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이해하기가 힘들다고요. 그렇죠? 백 퍼센트 이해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냥 특별한 시기에 특별한 날에 이 종목을 이야기해드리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오 퍼센트건 십 퍼센트건 이십 퍼센트건 삼십 퍼센트건 혹은 제가 추가적으로 이건 더 끌고 가세요라고 말하는 건 끌고 가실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여러분 구독, 좋아요. 저는 서프로는 다시 호수위의 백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여러분 백조가 되십시오. 어, 백조가 돼서 그림을 잘 못 그리겠는데 제가 밑에서 물장구는 열심히 칠 테니까 여러분들 우아하게 날개 펴시고 저는 채널만 키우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일육오 육일공공으로 단기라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주식은 빨리빨리 오르는 게 재미가 있어요. 또 많이 올라야 재미가 있고, 음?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그냥 우리나라 국내 시장의 특이점을 이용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어, 계속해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장 전에 보내드렸던 내용은 딱 하나였어요. 인벤티지랩 다시 한번 강조드렸습니다. 왜? 갈게 보였으니까. 저 인벤티지랩 중간에 매도 한번 했습니다. 중간에 선행매매 하지 않습니다. 제가 잡혀갑니다. 그런 것들 절대로 이야기하지 않고요. 여기 여러분들이 보십시오. 어, 제가 뭐 굳이 거짓말 할 필요가 없는 게 아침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이렇게 보내드렸었거든요. 어, 이거를 좀 보내드릴게요.
이거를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하도 많이 속으셨으니까 그냥 보내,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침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이렇게 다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무료니까 편하게 편하게 여러분들 받으셔가지고 이런 것들 수료, 어, 이용해 보시고 할 줄 아는 놈이랑 하셔야 돼요. 이렇게 계좌 직접 깔 수 있는 사람 몇 명 없거든요. 뭐 제 예전 계좌 이런 것들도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저도 여러분 키움증권에서 상위 일 퍼센트 수익률도 마감해보고 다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이용하시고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사랑 받으면서 채널 키우도록 하겠습니다.